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 다코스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어, 말씀 나눌 주제 제목을 제가 이렇게 한번 정해봤습니다. 참극을 막는 유일한 방법. 원룸, 뭐 상가주택, 다가구, 건물 투자 상담 두 건을 예시를 제가 가져와 봤는데요. 이렇게 건물 투자하시면 절대로 여러분들 망합니다. 끝납니다. 먹잇감으로 최적인 당신. 이공삼공 우리가 열심히 월급으로 돈 모아서 시드머니를 계속적으로 자산이었기 때문에 투자를 해서 계속적으로 내가 자산을 키운 다음에 건물 쪽으로 월세 수익형 투자를 하고 나서 평생 모은 재산 한 방에 전재산 날릴 수 있는 분들의 공통점 제가 이렇게 한번 좀 정해봤는데 어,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제가 오른쪽 편에 최근에 어, 제가 뭐 원룸도 운영하고 있고 계속적으로 관련된 영상을 많이 또 올려드리다 보니까 관련해서 어, 좀 원룸 투자, 건물 투자, 상가 건물 투자 관련돼서 뭐 많은 분들이 또 문의를 주고 계시는데 대표적인 두 분을 제가 어, 닉네임을 제가 가리고 개인정보가 있기 때문에 관련돼서 한번 같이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 고민을 같이 한번 나눠보면 어떨까. 첫 번째입니다. 다코스님 구독하며 계속 공부했고 드디어 부동산을 돌아다니며 구매할 물건을 어, 보러 다녔습니다. 어, 이 약 각 두 분 다 두 가지씩 어, 건물 설명을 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십삼 년식 상가 하나, 원룸 네 개, 투룸 네 개, 주인세대 있고 칠억입니다. 아는 분의 상가 이렇게 됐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구 년식, 아까 방금 십삼 년식인데 약간 연식 있죠. 엘리베이터가 또 대신에 있고 원룸 열 개, 정투룸 세 개, 주인세대 있고 육억 칠천. 두 개 중에 고민인데 대출 승계가 안 된다고 현금 주고 사야 한다는데 요즘 대출이 안 된다 하던데 사실인가요? 라는 하나의 여러분의 댓글 가져와 봤고요. 두 번째 댓글입니다. 항상 좋은 글 감사합니다. 요, 어, 요즘 저도 원룸 건물 고민 중인데 조언 좀 부탁드립니다. 이분도 역시 두 가지 물건. 한 건물은 십억이 넘는 열아홉 개. 와, 방이 많죠. 열아홉 개 있는 신축 건물이고, 근데 십억이 넘는다 하는데 십억이 얼마나 넘는지 모르겠어요. 두 번째 건물은 육 년 정도 지나 조금 싼 열한 개 있는 방의 물건입니다. 근데 여기는 뭐 전혀 금액이라든지 아무런 그게 없어요. 처음이라 어떤 걸 선택해야 될지 고민입니다. 물론 대출과 보증금 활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돼 있죠. 제가 최근에 이분 글을 보면서 처음 딱 들었던 생각이 뭐냐면, 어, 이분들은 절대로 저에게 올바른 조언이 나올 수 없다는 걸 알고 있다. 그렇지 않으면 절대로 이렇게 질문할 수 없는 거죠. 두 번째는 두 분 다 각, 각각의 두 개의 후보군 가지고 오셨죠. 어떤 물건을 선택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성공할 확률이, 어, 영 퍼센트에 가깝다. 아, 난 공부했는데 많이 봤는데, 어, 이런 분들 이렇게 하실 수 있죠. 근데 오늘 제가 조금 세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워낙 큰 덩어리, 건물 자체가 뭐 십억이 다 훌쩍 넘어가고 또 앞에 분은 뭐 몇억 들어가겠지만 그래도 큰 내 돈이 들어가는 투자다 보니까 쉽게 결정하면 안 된다 말씀드리면서, 원룸, 뭐 다가구, 상가주택, 꼬마빌딩 등등 요즘에 아파트라든지 주택 관련돼 가지고 뭐 세금, 대출 규제 엄청나게 많이 막히다 보니까 비주택 쪽으로 가시는 분들 또는 이렇게 건물 쪽으로 가시는 분들이 있죠. 연식, 뭐 방개수, 엘리베이터 유무만 나와 있고 이 각 두 분이니까 두 개씩 네 가지 물건이 나왔었죠. 이거 말고 전혀 정보가 저는 모르겠더라고요. 알아서 추측, 추측을 해서 뭐 말씀을 해달라는 얘기인지, 십억 이상 건물 투자, 지난번 제가 영상에서 제가 원룸 투자, 원룸 운영, 이런 원룸 하십시오, 이런 원룸 투자하지 마십시오라고 제 나름대로 경험이라든지 노하우를 정리해서 말씀드려봤는데, 뭐 수익률, 위치, 건물 관련돼서 주 수요층, 해당 지역에 있는 주요, 주로에서 계약하신 분이 누구냐, 정확한 뭐 비슷한 연식에 이 동네에 내가 꽉 잡고 있는 것 관련해서 전월세 시세를 내가 확실하게 파악하고 있는가, 대출 승계 항상 말씀드렸죠. 요즘에 건물, 은행 대출 예전처럼 승계가 원활하지 않다 보니까 신규로 대출을 받아야 된다 말씀드렸죠. 관련돼서 내가 직접적으로 해당 은행에 찾아가서 내가 지금 이런 이런 상황이고 내가 지금 주택이 이렇게 있고 대출이 기존에 이렇게 있는데 내가 지금 이 건물 통해서 받을 수 있는 담보대출 얼마가 되는가 확실하게 제가 알아보셔야 된다 말씀드렸죠. 방 내부 구조, 인수 가격, 최종 내가 보유한 투자 시드머니 안에서 이 건물을 내가 과연적으로 인수가 가능할까? 그 다음에 너무 빠듯하게 투자를 하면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이 아파트와 좀 다르게 건물은 전세 수요가 또 빠지고 나서 큰 목돈이 또 필요하고 바로바로 전세 입자분이 그 다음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전세금 한두 개 정도를 내가 여유롭게 내줄 수 있는 여유자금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정도 큰 금액 상담이면 제가 우스갯소리지만 저에게 오셔가지고 유료 상담 하셔야 됩니다. 진짜. 아니면 주변에 상담해 주시는 뭐 해당 각 지역별로 원룸 투자, 건물 투자 하시는 전문적으로 해주시는 분이 있겠죠. 찾아가셔야 됩니다. 얼마나 많은 이분들이 원룸, 뭐 상가주택, 뭐 꼬마빌딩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또 많이 공부하셨는지 모르겠지만 건물 투자에 있어가지고 이런 건물 투자함에 있어서 가장 핵심적인 일 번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 수익률입니다. 수익률. 연수익률이 내가 얼마나 나오는지, 현재 대출이 얼마 뭐 한도가 있고 나오고 정확한 금리가 지금 어떻게 되고 있고 내 순투자금 대비해서 은행 이자보다 내가 더 높게 나올 것인가, 남는 게 있는 것인가, 얼마나 급매인 거, 것인가, 싸게 사야지 수익률이 그만큼 내가 상승할 수 있죠. 안전마진을 내가 그만큼 확보할 수 있을 것인가, 건물 가격 적정도를 내가 이 정도면 어 이거 저평가네, 이 정도면 좀 과하다, 이 정도면 좀 적정해, 스스로 평가할 수 있는 내가 그 정도 노하우가 있는, 볼 수 있는 눈이 길러졌는가? 제가 마음만 먹으면 상담료 뭐 건물당 뭐 얼만큼 주십시오, 확실하게 제가 파악해 드릴게요, 상담해 드린다고 하고 제가 두 분 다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나쁜 마음 먹고 말이죠. 하지만 특히 해당 부동산 과연 이 두 분께서 정확한 객관적 정보를 얼마나 브리핑했을까? 말씀드린 대로 부동산 가가지고 이 물건을 받으셨을 건데 얼마나 정확하게 이 두 분께 이 건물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제삼자 입장에서 이러 이렇 이렇습니다. 이건 장, 장점은 이렇게 되고 단점은 이렇게 되고 이 건물은 이게 좋고 이게 나쁘고 관련돼서 정확하게 부동산에서 이분들께 객관적으로 브리핑했을까? 해당 부동산에서 어떻습니까? 거래를 시켜야지만 이분들은 어쩔 수 없이 그 거래를 시키고 양측에서 받을 수 있는 수수료를 내가 가져가야지만 수익 구조가 된단 말이죠. 관련돼서 객관적일까? 확률이 상당히 낮다고 봅니다. 전혀 상관없는 제삼의 인물, 제삼의 전문가 찾아가셔야지 제가 볼 때는 객관적인 그런 정보, 지식을 제가 제삼의 눈으로 딱 파악해가지고 딱 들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건물 투자 관련돼가지고 급하게 내가 막 이거 아니면 지금 안 된다는 식으로 막 부동산에 접근해가지고 아 이거 지금 다른 사람 매수할 사람 기다리고 있는데 정말 정말 급매고 정말 정말 좋은 물건 아닌 이상은 이런 경우는 거의 없, 없기 때문입니다. 건물 투자 상담을 받아야 하는 이유가 되겠죠.
제가 이 댓글에 어떤 조언을 과연 진심 어리게 제가 막 이렇게 시간과 노력을 써가지고 해주시길 바라는지. 둘 중에 신축을 선택하세요. 신축이 더 세가니까 좋지 않겠습니까? 또는 방이 더 많은 걸 선택하세요. 방이 더 많으면 아무래도 수익률이 훨씬 더 높아질 확률이 높기 때문인 거죠. 또는 둘 중에 그냥 위치가 더 좋은 거 하세요. 입지가 중요하다 보니까요. 이런 영혼 없는 댓글을 원하시는 건 아니겠죠. 자, 저에게 안 오셔도 되고요. 주변에 반드시 건물, 상가 건물 또는 원룸, 뭐 다가구 또는 꼬마빌딩 투자 관련돼서 전문적인 상담가를 꼭 찾아가셔가지고 상담 받아보십시오. 몇 군데 가셔가지고 이 물건 그대로 들고 가셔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얘기하셨던데 여기도 한번 들어보시고 저기도 의견 한번 들어보시고 십억 정도의 돈이 들어가는 투자를 우리가 내가 이래도 확신이 없어가지고 저를 어, 얼굴도 전혀 모르는 저에게 온라인도 아닌 온라인에서 그냥 유튜버 뭐 좀 한다고 하는 사람한테 댓글 적어가지고 어, 이거, 이거 사야 돼요, 저거 사야 돼요, 이렇게 불안해서 투자를 할 수 있겠습니까 과연? 아파트와 다르게 말씀드렸죠. 투자 수요층 자체가 확연하게 적죠. 수요층 자체가요. 한번 잘못 사면 반대로 말씀드리면 수익률은 수익률대로 안 나고 건물 가격도 하락하고 내가 팔 수 있을 때도 못 벌고 멘붕을 넘어가지고 내가 지금까지 벌어온 모든 이 돈을 한 방에 가정경제 자체가 붕괴되는 최악의 상황이 벌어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지막으로 내가 정말 주인 정신을 가지고 있고 이런 고객 서비스 마인드를 내가 잘 장착돼 가지고 기존에 있는 이렇게 뭐 이런 막 갑질하라 이런 말씀이 아니고 내가 지금 계속적으로 인연을 맺고 있는 세입자들이 많겠죠. 여기는 관련돼서 세입자분 연락 관리, 공실 관리, 건물 관리, 부동산 연락 같은 것도 이렇게 내가 지금 잘할 수 있는 그런 어느 정도 내가 자격이라든지 어느 정도 내가 마인드 세팅, 어느 정도 내가 이 정도의 어, 모든 것을 내가 커버할 수 있는 이런 내가 공부를 해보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겠어라는 이 정도 확신이 있는 것인가. 건물을 사면 알아서 뭐 월세 따박따박 들어오고 몇 년 뒤에 뭐 시세 차익까지 내가 큰 내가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야. 여러분 그런 거 없죠. 환상을 깨시고 현실적으로 접근하셔가지고 이렇게 뭐 제 원룸 투자 관련된 영상도 많, 많기 때문에 한번 쭉 보시면서 공부하시고 기록도 한번 해보시고, 요즘에 시중에 책도 엄청 많죠. 또 시중에 요즘에 관련된 이런 강의도 엄청나게 많다고 제가 들었습니다. 관련돼서 좀 많이 좀 해보시고, 내가 정말 모르면 섣불리 아무리 부동산에서 뭐 이거 급매다 이거 해라 할지언정 내가 스스로 흔들리지 않는, 여러분들 스스로 중심을 잡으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난 다음에도 건물 투자하셔도 늦지 않다, 이런 말씀 마지막으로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도움 드릴 수 있는 영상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입니다. 고맙습니다.